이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를 많이 보내면서 멈춰왔던 활동이 있었어요. 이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결손 아동들을 위해 항상 기부를 해왔었는데 저도 좀 힘든 시기를 많이 보내면서 그게 조금 많이 길어졌었어요. 그 기간이. 그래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지금 세이브더칠드런에 와서 제품들을 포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매번 세이브 더 칠드런한테 기부를 함께하는 이유가 할 때마다 그래도 정확하게 내역서를 보내주셔갖고 저는 항상 감사하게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게임기 막 이런 것도 저희가 한 건 아닌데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게임기도 있고 마스크도 있고 되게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인데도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원을 많이 보내주신다고 해요. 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오늘 포장 작업을 할 곳인데 정말 감사하게도 지난번 핏블리 마켓 할 때 지원해 주셨던 기업들이 다 또 이 모든 제품을 그냥 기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엄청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판매 수익 전액을 결손 아동들한테 다 기부를 할 건데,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결손 아동 친구들이 밥을 많이 못 먹는데요. 못 먹는 것만큼 서글픈 게 없기 때문에 그 마음 제가 알기 때문에 잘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밝게 시작하려면 일단 보내주신 게 굉장히 많아요. 콤부차를 보내주셨네요. 콤부차 같은 경우에 여기 유산균도 들어있고 굉장히 좋은 상품인데 에너지티, 타우린이 들어있네요. 카르니틴 들었네. 엘카르니틴 좋습니다. 이것도 보내주셨고, 제스파에서 또 마사지건, 비싼 거 마사지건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막이완 할 때 굉장히 좋은, 제스파는 매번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네요, 진짜. 그리고 이번에도 보내주셨네요. 우리 베노프. 여기 굉장히 식이섬유가 많고 단백질이 많은 프로틴바인데 저번에 자선행사 할 때도 이렇게 물품을 지원해 주셨는데 또 한 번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진짜 베노프 선배님 감사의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잼이 왔는데, 이 잼은 나온 지 출시한 지 일주일도 안 됐대요. 그래가지고 신상품입니다. 단백질 잼인데 여기 단백질이 잼에 25g이나 들어있어. 이거 <laughs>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25g에 탄수화물이 34g, 당류가 2g밖에 안 들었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굉장히 좋은 초코잼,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초코잼이 들어왔어요. 이거 최고네요. 이번에도 보내주셨네요. 라이스 시리얼 같은 경우에도 진짜 맛있어요. 좋은 일 할 때마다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보면은 키트의 안에가 이런 콘프라이트라고 하는 시리얼이나 이런 유리 이렇게 세트로 있어가지고, 그리고 탄수화물 89g에 당류가 15.7g, 그리고 지방은 0.6g입니다. 단백질이 7g이나 들어있어요. 이건 되게 잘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마시뚜도 지난번 자선행사에 이어서 또 보내주셨는데, 진짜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타락 버전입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호두인데 튀긴 맛? 그래갖고 엄청 맛있어요. 저도 이거 엄청 먹었거든요. 칼로리를 보면 안 돼요. 이거는 타락할 만큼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마시뚜. 그리고 레이지 소사이어티, 이거는 저도 많이 봤거든요, 광고할 때. 이거 면도기, 면도를 맨날 하는데 저 오늘부터 이제 이걸로 갈아타는 걸로. 또 좋은 일에 이렇게 보내주셨으니까. 오, 이건 남자분이나 아니면은 남자친구 선물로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심지어 아마존에서 1위를 했대요. 정말 좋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또 보내주신 게 솔직 담백, 이름이 솔직 담백이래요. 이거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많이 먹어요. 이거 봤어요. 이것도 굉장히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네요. 식이섬유 12g에 포화지방이 2.7g 밖에 안 들어있고 탄수화물이 18g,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들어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쌈두부, 두부도 보내주셨는데 이번엔 하늘이 내린 쌈두부. 두부는 뭐 말할 거 없이 진짜 정말 좋은 건강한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 두부래요. 검은 콩으로 만든 것 같은데 맛있어 보여요. 오, 면두부도 있네. 면처럼 먹을 수 있는 면두부도 함께 있습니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주스앤 그로서리라고 하는 건데, 이게 cleanse 주스와 보식을 위한 주스래요. 첨가물이 없는 자연 100% 주스라고 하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2월 2일부터 배송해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하트너는 제가 광고까지 했을 정도로 정말 강추하는 프로틴 빵이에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좋은 유청 단백질로 만들어져서 성분도 좋고 일단은 맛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먹고, 여기 대표님은 제가 잘 알거든요. 여기 대표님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뭐 워낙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인스타 광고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이렇게 또 제품을 또 많이 보내주셔서 또 감사하네요. 이거는 진짜 단백질도 많은데 진짜 초코볼 맛이 나요. 저도 아까 하나 까먹었는데 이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음료수도 줬어요? 이게 말차예요? 우와. 이게 저는 약간 사이다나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말차. 세상에 말차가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이거 나도 궁금하다. 탄수화물이 16g에 당류가 0g이에요. 자일리톨 14.4g. 톨로 끝나는 거를 보시면은 그거를 우리가 뭐 지방으로 전환하거나 그렇지 않았는데 단맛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끝에 뭐 자일리톨 무슨 톨로 끝나면은 단맛을 느낄 수 있는데, 그렇게 만든 신기술로 만든 이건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말차. 그리고 의류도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템플. 오, 이름이 굉장히 특이해요. 산소 팬츠래요. <laughs> 세상에나. 오, 그만큼 통기성이 좋다고 만든 팬츠인 것 같은데, 오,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감사하다 진짜.
그란데라인, 그란데라인 지난번 또 행사에 이어서 또 보내주셨네요. 그란데라인이 그때 플리마켓 때 거의 그냥 싹 다 팔렸어요. 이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브랜드라 이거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란데라인. 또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하다. 색깔도 많이 보내주셨네요. 핑크도 보내주시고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이렇게 제품들을 봐봤는데 이렇게 예쁘게 담아서 박스 사이즈별로 이렇게 보낼 거예요. 보면은 제일 큰 박스에는 이렇게 코코틴 밀크랑 와이소 시리얼, 그리고 솔직 담백, 말차, 콤부차, 잼도 들어있고, 잼인데 제로 과일잼 딸기 and 라즈베리래요. 오, 탄수화물이 7g인데 이것도 알룰로스를 넣었네요. 알룰로스를 넣어가지고 잼류가 탄수화물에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높은데 알룰로스로 약간 단맛을 넣어가지고 약간 칼로리를 낮췄네요. 20g당 4칼로리밖에 안 되네. 되게 잘 만들었는데요. 이건 나도 궁금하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다신샵 워낙 유명한 회사라 여기에서 만드는 건 일단 맛은 기본적으로 보장이 된 브랜드라 다신샵 진짜 잘 만들죠. 세상에나 제스파에서 가습기도 만들어요? 뭐 다 만들어요. 여기 안마의자도 며칠 전에 저희가 광고를 했는데 가습기래요. 세상에. 가습기도 있고 면도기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별로 저희가 판매를 하니까 금액을 보셔서 알겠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기업들이 전부 다 어떻게 보면 이윤을 생각한 게 아니라 저희한테 그냥 기부를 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결손아동들, 그리고 지금 특히나 밥을 제대로 못 먹고 있는 친구들한테 저희가 전액 기부를 할 거기 때문에 좋은 일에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하시는 우리 선배님들한테도 저렴하게 다 맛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노동을 하기 위해 또 갈아입고, 전에는 맞았는데 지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지금 103kg라. <clears throat> 이 제일 큰 거 맞죠? 오, 맞다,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여기 또 감사하게도 제 포스터를 달아주셨는데, 저희 이제 플리마켓, 자선 플리마켓 이름은 핏 블라블라블라. 이게 사실상 이름 짓는 걸 계속 생각하다가 네, 이렇게 나왔어요. 블라블라. 그리고 행사 기간은 1월 28일부터 31일 4일간이고 네이버 스토어팜, 그리고 제 생일 <laughs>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플리마켓의 판매 수익은 국내 취약계층 아동을 위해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이브더칠드런이랑 여러 우리 좋은 기업들과 함께합니다.
Promise you won't let me down.
자, 포인트는 수직입니다.
같이 빠지는 게 보여요?
Promise you won't let me.
조이고 그라운드 내려가.
Promise you won't let me.